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그 지금 강준택님을 그 수석 인사팀을 이렇게 면담하려고 모였는데 그 반갑습니다.
예.
일단
아, 반갑습니다. 예.
그 일단 그 이 저희는 그 국어 수행평가 그리고 이 하시는 이 직업군의 그 역할이 사회적인 역할이 무엇인지 등에 대해 질문하러 오셨습니다. 응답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있죠. 예, 예.
감사합니다. 그 그러면 일단 이 직업이 무슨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대답, 대답해 주실 수 있습니까?
아, 예, 예. 그, 이 회사에는 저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과 돈. 혹시나 뭐 저기 부모님께서 사업을 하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돈이 필요한데 사람을 컨트롤하는 부서가 바로 인사팀, 돈을 컨트롤하는 부서가 뭐 재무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이게 에이치알이라고 합니다. Human Resource라고 해가지고 인사팀을 영어로 하면 에이치알이라고 하는데 인적 자원, 인적 자원이라고 하죠. 이 인적 자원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서 회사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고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사람을 관리하고 뽑고 관리하고 배치하고 퇴직시키는 것까지 입구부터 출구까지 그 총망라된 과정을 관리하는 게 인사팀입니다. 예.
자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 직업을 수행할 때 기억하면 좋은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 있으세요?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게 이제 사람 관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어떤 심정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하고 싶어 하며 어느 부서에서 자기의 역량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지를 항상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주혁 학생이 지금 어, 학, 저 학교에 여러 가지 뭐 동아리도 있을 테고 역할이 있을 텐데 아, 이 주혁 학생 성격에 그 동아리가 가장 맞느냐 안 맞느냐 이런 거를 잘 본인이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희들이 판단을 해서 맞지 않다면 다른 쪽으로 배치를 해준다든지 또 아니면 주혁 학생이 하, 여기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누군가를 찾아와서 저는 이건 못하겠어요. 다른 거 시켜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상담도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부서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그 다음에 항상 그 사람들을 어, 걱정해주는 그런 그 사람들의 심리적 상태를 알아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어, 이 직업이 미래에도 남아있을 것 같은지 로봇이 대체할지 어떻게 생- 그러니까 이 직업이 만약 미래에도 남아있을지 아니면 로봇이 할지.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참 좋은 질문입니다. 원준 학생. 예. 자, 그 요즘 대세가 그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네.
네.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러 가지 앞으로 향후에 산업이나 이 직업군을 대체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인사라는 것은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알아야 되고 그 사람들을 상담을 하고 면담을 하고 그래서 그 사람의 현재의 정확한 심리적 상태를 파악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로봇이 대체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향후에도 계속 사람이 사람 대 사람으로 서로를 이해하는 기반 하에 계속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아마 로봇보다는 사람이 계속 이 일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
녹음은 되고 있는 거니?
네.
감사합니다. 그 그러면 그 이 직업의 장점이 무엇인지 답해 주실 수 있나요?
녹음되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예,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예. 이 직업의 장점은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아, 전 직원이 한 이천 명 정도 됩니다. 이천 명 정도 되는데 제가 그 중에 한 삼분의 이 이상은 확실히 잘 알고 있어요. 그 말은 어, 학교에 지금 한 반에 몇 명이죠?
삼십 명.
어, 서른두 명?
약 삼십 명 정도.
어, 서로 잘 알아요?
네.
다 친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그럼 한 학년, 한 학년은 총 몇 명이죠?
삼백 명 정도 돼요.
삼백 명. 그러면 삼 학년까지 한 구백 명. 그럼 서로 잘 모르죠? 나이도 틀리고 하지.
네.
네.
근데 이제 회사에는 나이가 심하면 한 이십 년 이상 차이 나는 사람들이 한 이천 명 있어요. 근데도 저는 그 중에 천오백 명 이상은 알고 있거든요. 잘 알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 그럼요. 이름도 알고, 기억, 저, 어디에 사는지, 고향이 어딘지, 학교는 어디 나왔는지, 이런 것도 다 기억을 합니다. 뭐 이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예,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몰라, 로봇이 저보다 더 잘 기억할 수도 있지만, 이, 이러한 조건들을 조합, combination을 해서 이 사람들을 어디에 배치할 거며 어떻게 활용할 거냐. 그게 이제 월급을 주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최선의 효율을 낼 것이냐, 이걸 고민하는 게 인사팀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은 점이 뭐냐. 많은 사람들을 알기 때문에 회사 생활하는 게 되게 편하고 재밌어요. 어딜 가도 아는 사람이 있고, 어딜 가도 차 한잔 할 수 있고, 어디 가도 뭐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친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회사 생활이 참 재밌다. 그게 이제 이 직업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그 이 직업을 수행할 아니 어, 이 직업을 얻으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 무엇보다도 아까도 계속 말씀드린다마는 사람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 사람을 사귀기 좋아하는 이 성격상 대인관계가 좋고 쾌활하고 외향적인 사람이 유리하고 성격상으로는 그렇고 이제 뭐 준비를 하자면 굳이 저는 이제 경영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경영학과의 학문 중에 인사관리라는 게 있어요. 인사관리, 조직행동론, 뭐, 뭐, 심리, 뭐 이런 등등의 이제 사람을 상대로 할 수 있는, 뭐 배울 수 있는 그런 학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특정 과를 뭐 정해놓은 건 아닙니다만은, 어, 이 문과 중엔 경영학과를 전공하는 것이 이 여기 오기에는 상당히 유리할 거다. 그렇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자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이제 장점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직업의 단점은 이제 무엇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사람을 많이 아는데 문제는 이제 항상 이 사인관계, 대인관계라는 게 이제 좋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불편한 일들이 사람들 산에 사- 예, 사이에 발, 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회사의 경영이 힘들어서 어, 뭐 이렇게 이제 해고를 해야 된다든지 뭐 이렇게 등등의 이제 서로 간에 안 좋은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인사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람들하고 되게 친해요. 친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좋은 얘기를 해야 되는 이제 같이 이제 마주보고 앉아서 예전에는 서로 좋은 얘기만 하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서로 간에 하기에 불편한 얘기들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죠. 결국은 회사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인사이기 때문에 모든 회사의 문제점이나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땐 인사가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되고 그게 이제 사람과 연관된 일이라면 서로 이제 하기 싫은 얘기, 듣기 싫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삼분의 일은 왜 모르세요?
저도 사람인지라 기억력의 한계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조직, 이 조직이란 것은 살아있는 생물하고 같아서 항상 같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서로 들어오고 나가고 입구로 들어오는 신입사원이 있고 출구로 나가는 기존 사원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신입사원, 신입사원이 들어오고 이런 것 이렇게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은 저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오래 사귄 사람은 잘 알 수 있지만 아마 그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 저를 알게 되겠지만 지금 현재에서 새롭게 들어온 사람들까지 제가 파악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전체는 모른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지금까지 좋은 답변 감사드리고 혹시 추가로 하실 말씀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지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이 사람을 상대로 하는 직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오늘 여기 오신 이 네 분 학생 얼굴을 봐도 대충 예, 어떤 학생인지 잘 알 것 같습니다. 예, 다들 예, 아주 귀엽고 훌륭한 이- 연예인을 닮은 듯한 저 아름다운 외모, 예,
그러면 얘가, 얘가 어떤 애 같아요?
연예인 누구를 닮은 것 같습니까?
예, 그 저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그, 그 사극에 자주 나오는 저 아, 아무튼 제가 이 네 명의 학생을 봤을 때 참 밝고 명랑한 것이 예, 역시 이제 정발중학교에 아주 훌륭한 교육을 받으면 더 큰 좋은 인재로 자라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항상 웃고 서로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친구 사이로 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